아, 내가 칸을 잘못 들어섰나 본데요? 야, 저게 내 머리끄댕이 갑자기 확 잡는 거 아니겠지? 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 지하철 편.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지하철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 주인공이 여자 고등학생인가봐요. 고등학생? 중학생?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지하철을 탔어요. 책을 보고 있는데 공부에 대한 열정이 끊임없는 거 봐서는 아마 고삼? 고이, 고삼? 이제 내신 준비하고 이제 그런 시기인 거죠. 고등학생? 그쯤 되는 것 같은데 어, 드디어 내릴 땐가? 그런 것 같죠? 교복인데 아, 되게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눈이 왜 이래? 눈이 엄청 간지나게 생겼죠? 저기 포스터 위에 혼자만 눈이 달려있네요. 지금 피곤해 쩌든 것 같아요. 지금 다 잠들어 있네요. 지금 다 자고 있고 스마트폰 하고 있고 저기 뒤에는 고등학교 포스터도 있고요. 아주 많이 있죠. 유치원생이네? 혼자서 전철 타러 가는 건가? 대견하구만. 여기 뭐 어르신 신문 보고 있다가 어 뭐야 저 사람 뭐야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여기 과장님도 보이네. 과장님. 이렇게 스마트폰 중독이 위험한 거죠. 지금 죄다 스마트폰 하고 있죠. 근데 스마트폰 아니면 솔직히 할 게 없어. 할 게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데 스마, 스마트폰이 그렇게 좀 위험하다고 해요. 우리의 뇌를 망칠 수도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거를 생각을 못하게 차단해버린다. 뭐 지금 기다리고 있어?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주인공? 지금 보니까? 코랑 입술이 막 실사와 같이 생겼어요. 되게 이쁘네. 이은날 시리즈 캐릭터 보통 저렇게 안 생기고 좀 맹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저 캐릭터는 <laughs> 좀 틀리게 생겼다. 되게 뭐 코랑 입이 달려있어서 그런지 이쁘게 생긴 것 같아. 다음날. 어, 소름 끼쳐. 소리 되게 소름 끼치죠? 또 다음날이 됐어. 또 책을 읽고 또 똑같은 일의 반복, 똑같은 지하철 안을 반복해서 간다. 저 포스터에 눈 똑같이 생겼어요. 아직 포스터 눈 아직 똑같이 생겼고, 뭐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 변, 어, 뭐 잠깐 뭔가 이상해졌던 것 같은데? 바뀐 게 전혀 없어요. 약간 사람들만 바뀌었을 뿐인데, 뭐야?
이 할아버지 피부색이 약간 좀 이상한데요? 피부색이 좀 뭐라고 해야 돼? 타노스 같이 생겼는데? <laughs> 타노스 보라색. 어, 뭐야, 여기 뒤에도 있어. 저 뒤에도 똑같은 사람 또 있는 것 같은데요? 쌍둥이인가? 이게 형이고 동생인 거지. 봐봐, 저기 있죠? 지금 똑같이 생긴 사람. 뭐지? 이 교복 입은 사람. 얘도 좀 보라색. 보라색인데 저기도 뒤에 또 있네? 뒤에 보이죠? 어떻게 된 걸까? 야, 이거 섬뜩해. 무서운데? 야, 일단 꼬맹이, 저거 꼬맹이 나 확 쳐다볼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네요. 어? 뭐야? 주온 나타나고 저 꼬맹이 앞에 있었는데 왜 뒤로 갔냐? 와. 야, 이렇게 해서 또 진행되는구만. 지금 이제 진행되기 시작했네요. 와. 통수 맞았다, 저 꼬맹이한테. 꼬맹이 그러면 사람이 아니었다는 소리 아니야? 꼬맹이가 귀신이었다는 이야기겠죠? 뭐지? 여기 교복 입은 사람, 이 여자 뭔가 좀 이상한데요? 느낌이 좀 이상하죠? 보통 사람이랑은 뭔가 분위기가 틀려요. 가자. 아, 웃음소리 저 뭐야? 다음은 또 어디? 여전히 똑같이 책을 보고 있고 똑같은 일의 반복이죠. 근데 뒤에 배경이 좀 뭐라고 해야 돼? 색깔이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뒤에 배경 색깔이 좀 바뀐 것 같아. 약간 좀 흑백 기운이 도는 것 같아 보여요. 뭐야? 이 사람 뭐지? 저 뒤에 포스, 어, 뭐야? 뭐지? 저 사람 뭔가 뻘겋게 눈으로 날 쳐다보는데요? 가자. 저 전철 뒤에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철 뒤에도 뭐 있-, 똑같이 있어요. 아직 전철 뒤에. 저 아저씨 똑같이 있고요. 전철 뒤에. 그쵸? 뭐 타노스 뭐 지금 계속 중얼중얼 거리는데요? 눈이 빨개졌네요, 타노스가. 저 뒤에 책 읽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책 읽고 있는 주온. 주온 무섭진 않고요. 책 읽고 있는 사람이 똑같이 있는지 봐야 되겠어요. 저기 창문에도 주온 있네요. 이거는 주온이 되게 많이 나오네. 토시오가. 토시오 광팬? 토시오 광팬이 만들었나요? 아, 잠깐. 이, 저, 어, 뭐, 어, 사라졌다. 사라졌는데 아까 뒤에 책 읽고 있던 사람이 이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아줌마.
이 빅마마, 빅, 빅맘, 빅맘이 헐, 입 찢어졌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입이 찢어졌어.
お出口は左側です。
어떡해. 너무 입에 많은 걸 넣으려고 입을 성형수술한 거예요. 입을. 아저씨, 저는 더 먹고 싶어요. 입을 끝까지 찢어주세요. 내린다, 내려. 내릴 때가 됐어요. 내리고 뭔가 지금 계속해서 어 저거 아까 그 타노스 아니야, 타노스. 뭔가 좀 이상해졌어요. 저 사람 직장 상사한테 막 너무 시달렸나? 시달려가지고 저렇게 바뀐 건가요?
まもなく到着 しますので、お手回り品などお確かめの 上、出口までお進みく ださい。
잠깐 분위기가 뭔가 좀 바뀐 것 같으면은 버스로는 이동을 못하나? 만약에 내가 이런 기괴한 형상을 겪, 현상을 겪는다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전철을 안 타고 다른 거를 타고 이동할 것 같아요. 지금 똑같아요. 이 사람 나 쳐다볼 것 같아요, 또. 왠지 저 빨간 눈 한 사람들은 귀신인가 봐요. 날 쳐다볼 것 같아. 역시나 쳐다보고 있죠. 이쪽 가면 왠지 또 주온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야, 진짜 말하는 대로 되는데? 저 주온 아니야? 저 주온 맞죠? 어깨에 타고 있네, 저 사람. 아니, 저 진짜 이 게임 처음 하는데 뭔가 말하는 대로 되고 있죠. 그만큼 뭔가 게임 패턴이 비슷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온 또 있네, 저기. 어? 잠깐. 여기 포스터, 포스터 눈, 눈이 좀 틀려졌는데요. 눈이 좀 빨개졌는데요. 저기 주온 또 있고. 이 사람 나 쳐다본다. 백 퍼센트. 뭐야? 눈알 한 짝에 저거 메추리알인가요? 가자. 아, 어깨가 무겁다 했더니만 어깨에 귀신이 저렇게. 어깨가 무거우면은 어깨에 귀신이 붙어있다. 이쪽 가자. 뭐지? 여기 문이 닫혔는데요? Danger. 위험? 위험하다는데요. 위험? 그러면 이쪽 문에서 내리지 못한다는 소, 소린가요? 지금 문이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문에서 내릴 수 없다. 문이 고장난 건가? 뭐지? 얘 할아버지? 얘 할아버지 뭘까요? 그거 보니까 아까보다 좀 맵이 긴 것 같아요. 저거 문이 고장나서 그런가 보죠? 어, 여기는 뭐야? 완전 다 이상한 사람들만 있는데? 아, 내가 칸을 잘못 들어섰나 본데요? 칸을 잘못 들어서 가지고 지금 다 저렇게 된 것 같아. 어, 뭐야? 요 위에 이 사진 있잖아요. 이거 전에 했던 거 그거네요? 어, 뛰어, 계속 뛰어내리고 자살했다가 결국에는 진짜 영영 돌아올 수 없었잖아요. 그거 같은데, 그 편, 그 시리즈. 닫혀버린 미래였나요? 그거 같죠?
저 사람 아까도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있네. 얘도 미래가 닫혀버렸... 어? 뭐야? 저 뒤에 저 전데요? 어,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역시나 이쁘게 생겼죠? 눈이 있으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눈매가 좀 뻘거, 뻘거스름한 게 좀 무섭긴 한데, 근데 본 판이 되게 이쁘게 생겼잖아요, 주인공 캐릭터가. 그래서 그런지 되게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캐릭터가. 뭐지? 이 초등학생 아까 그 뒤에 가방 메고 있던 걔 같은데? 쟤도 잡아먹혔나 본데, 뭐, 뭐야, 여기도 닫혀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danger. 그러면은 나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まもなく到着し ます。
완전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今一度お手回り品などお確かめください。
아래? 어, 지금 뭔가 이상한 낌새를 지금 찾아냈죠? 유리창 부시고서 탈출하면은 지금 위험할, 위험하겠지? 여기 위에 있는 이 액자 포스터도 좀 이상하죠, 지금?
本日もご乗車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お 出口左側。
여기서 내릴 수 있겠네요. 여기서 내리면 될 것 같죠? 기다리고. 근데 얼굴이 좀 큰 것 같다, 주인공. 어? 뭐야? 저거 뒤에, 뒤에 이거 저 같은데요? 이거 모양이? 뭐죠? 뒤에 사람들 있잖아요, 저거. 죽은 사람들. 가자. 오, 완전 이제 배경이 빨갛게 바뀌었는데요.
ご乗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제 완전 잠식당한 것 같아요.
まも なく到着 しますので、お 手回り品など お確か
완전 이제 혼령한테 혼이 다 빨린 거죠. 빨렸어. 빨려가지고 지금 이상한 게 계속 보이고 내릴 수도 없게 문이 고장나는 거죠.
出口までお進みく ださい。
Danger. 뭐지? 이 빨간 마스크는? 빨간 후드티네요. 빨간 후드티. 저 뒤에 포스터. 완전 애들이 다 혼령이 돼버렸고 이제 맵 뒤에 사람들이 막 있네요. 저거 아까 그 타, 뭐야? 아까 그 타노스인데 이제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타노스죠. 저기 듀오 주온도 있고요. 이제 주온 계속 나오겠는데 저거 또 나오네. 주온. 계속 나온다. 역시나 변함없죠? 이제 차 전철 자체가 완전 녹슬어 버렸는데요. 녹슬어 버리고 여기서 정상인 거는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완전 나만 정상이고 나머지는 지금 혼이 빠져나가는 중인가 이건? 혼이 빠져나가는 사람들? 지금 이 저 주온한테 지금 다 빨린 것 같아요. 기운이.
옷가상? 옷가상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옷가상이 뭐지? 엄마인가? 엄마인가요? 옷가상이? 이제 앞으로 가자. 지금 다 훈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만 멀쩡하기 때문에 뭔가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주인공도, 주인공도 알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심스럽게 가는 것 같아요. 가다가 제가 멈추는 게 아니고 이게 주인공이 알아서 그냥 멈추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마우스 키 한 번씩, 마우스랜다. 키보드 한 번씩 더 눌러줘야 돼요. 이, 이런 복잡한 일을. 뭐야, 여기 할아버지 입 돌아가셨네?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시는데요. 헐. 어, 뭐야. 이거 완전 전철 여거 구멍 뻥 뚫려 있잖아요. 이러면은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저러면 저거 분리돼가지고 막 앞차랑 뒤차랑 이제 떨어져 나가가지고 지하철 사고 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요거 아까 책 읽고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도 반쯤 지금 홀, 혼이 빠져나갔죠? 그래서 반투명으로 보이는 것 같아. 뭐야, 저 뒤에 후드티는, 어? 안 무섭죠? 여기는 이 뒤에 포스터가 완전 이거 뭐야, 아오니 같이 바뀌었는데? 아오니? 어, 얘 아까 걔네요. 아까 그 꼬맹이. 저 쳐다보던 애. 어, 여기 두 명 있다. 혼이 반쯤 빠져나간 애랑 안 빠져나, 지금 완전 귀신된 애랑 두 명이 공존하고 있죠? 아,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나 이쪽 가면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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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車内の立て付け が大変悪くなっております。
어, 뭐야? 오, 여기 위에 핸들.
気をつけてお進みください。
이거 손잡이, 손잡이가 손으로 돼 있는데요? 진짜 손인데? 손잡이가 진짜 손이야. 안 돼. 야, 저게 내 머리끄댕이 갑자기 확 잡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어, 안 돼. 저 손, 아, 손 징그러. 헐. 손 떨어졌어. 으크. 으. 빨리 가자. 어, 이거 기분 나빠. 빨리 가자. 월. 아, 이거 기, 으. 야, 이거 기분 나쁘다. 가자, 빨리. 그래, 다음 날에는, 다음 날에는 절대 차 타지 마. 절대로 타지 마, 다음 날에는. 알지? 뭐야? 안 내려지나? 문이 녹슬었는데? 헐. 이거 뭐야?
이거 나잖아. 아, 얘가 저 아까 그 귀신이 내 몸을 빼앗은 것 같은데 내 몸을 빼앗았어. 나를 빼앗고서 자기가 이제 나로 살아가는 거죠. 그 귀신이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거야. 헐, 뭐야, 뭐야. 그러면은 얘는 이미 귀신이, 귀신한테 잡아 먹힌 거네요? 그렇게 보면? 헐, 떨어졌는데 뒤로 떨어졌어요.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거 도대체. 아, 끝났다. 이게 크레딧이거든요? 이게 과연 뭐 바뀌는, 여기서도 뭐 바뀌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봐두면은 좋거든요. 이 사람들 지금 얼굴이 다 검은 게 다 죽었다는 거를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이 어르신들 보면은 지금 안 보이죠? 얼굴이 잘. 검게, 일부러 검게 표시해 놓은 게 이미 죽었다. 이 꼬맹이도 죽었다. 스태프, 스태프도 나오고요. 아니면은 그거 같아요. 아까 그 지하철에 있던 게 미래에 난 거고, 아까 그 미래의 나가 과거의 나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지. 저 내가 이제 계속 지나가면서 나는 저렇게 될 것이다를 암시해 주는 거. 뭐라고 해야 돼? 설명하려니까 어렵네. 하여튼 저 밖에 있던 마지막 엔딩 부분에서 그 눈 없던 애가 미래의 나고 눈이 달려있던 애가 과거의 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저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 가면서 미래의 내가 되는 거겠죠. 어렸을 때 저렇게 뒤로 무릎 꿇고서 창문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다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초등학교 때 그런 경험이 있어요. 무릎 꿇고서 뒤에 창문 보고 그러면 되게 재밌고 그랬거든요. 이모네 놀러 가거나 그럴 때 그런 거 많이 했죠. 되게 재밌었고. 살려줘! 어, 역시나 뒤에 부분에서 보면은 이게 미래의 저인 거예요. 뒤에 있는 게 미래의 나, 이게 현재의 나. 그래서 얘는 계속해서 반복해가는 거. 아니면은 얘가 혼령한테 잡아먹혀가지고 얘가 귀신이 된 거죠, 지금. 이거는 제가 아니고 귀신인 나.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어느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귀신이 맞는 것 같아. 내 느낌에는 귀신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뭐야? 뭐지? 요거 캐릭터 맨 처음에 눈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시작할 때? 분명히 시작할 때 눈이 없었던 것 같은데 눈이 생긴 것 같아요, 지금.